여러분들은 떨어진 음식을 재빠르게 주워 먹어본 적이 있으신가요? 많은 사람들은 떨어진 음식을 삼 초 안에 주워 먹으면 세균이 없으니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제 친구 몇몇도 진짜 주워 먹더라고요. 아무튼 일본의 한 제과회사에서는 재료가 땅에 떨어져도 삼 초 안에 주우면 상관없다라는 규정을 도입하여 엄청난 욕을 먹기도 하였다고 할 정도로 삼 초 룰은 유명한 이야기이며, 서양에서는 삼 초가 아닌 오 초 안에 주워 먹으면 괜찮다고 하는 오 초 룰로 규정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를 증명하기 위한 실험은 전 세계에서 진행되었는데, 수분이 없는 비스켓과 같은 음식이고 바닥 청소를 했을 경우에는 삼 초가 지났을 경우에도 정말 박테리아가 검출되지 않았다고 하며, 수분이 있는 음식의 경우에는 떨어뜨리자마자 바로 세균이 달라붙는다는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. 이거 당연한 거 아닌가요? 하지만 바닥이 정말 더러운 게 아니라면 한두 개 정도 주워 먹어도 건강에는 이상이 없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바닥이 깨끗하고 배가 고프시면 몰래 주워 먹읍시다.